네, 안녕하세요. 도베르만이고요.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4월 7일 월요일 오후 2시 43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으로 새벽 동안 시장이 크게 하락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할게요. 지금 다 폭락 중인데도 솔레이어, 이오스 보시면 여전히 안정적으로 들고 있죠. 보시다시피 정보방에서 미리 저점에 사두었기 때문에 시장이 하락해도 안정적인 수익률로 이어가고 있는 거고요. 이 모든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100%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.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타점이라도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의 급등 종목은요, 바로 솔레이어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솔레이어는 제가 3월 중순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거 기억하시죠? 최근까지도 분할 익절하면서 들고 있고요. 보시면 약 50% 정도 수익 중입니다. 이번엔 더 큰 상승 나올 자리라서 급하게 들고 왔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고요. 먼저 일봉 차트로 보겠습니다. 보시면 지난달 중순 타점 잡아드릴 때만 해도 1,500원 매물대 위쪽과 아래쪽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준 모습인데요. 갈수록 더 큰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최근까지 정말 많이 채널 상단 라인을 돌파하려고 했죠. 당장 어제도 마찬가지입니다. 뿐만 아니라 상단부 저항을 맞고 내려오더라도 중단부 지지를 전부 다 받쳐주며 저점을 깨지 않고 흘러가고 있는데요. 그만큼 지금 이 솔레이어의 상승 추세는 깨질 기미도 없이 상당히 견고하기 때문에 이대로 채널 위로 돌파하며 상장 당시 고점도 가볍게 넘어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당장 어제마저도 고점을 한 번 더 올려준 것에 모자라서 지금 시장 조정 구간에서도 가격 방어 중이죠. 그래서 현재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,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실 경우 하방은 채널 중단부까지만 열어둔 채 매우 좋은 손익비를 챙겨볼 수 있겠고요. 단기적으로 채널 상단부를 돌파하면서 2450원 고점까지는 무조건 상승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또한 지금까지 축적된 매집 물량들이 소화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미지의 영역이죠. 5,000원이든 만원이든 갈 수 있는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가진 절대적인 기회의 코인이라는 거고요. 놓치고 후회할 바에는 지금이라도 무조건 매수해서 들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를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데요. 이렇게 상승 나올 코인들의 타점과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전부 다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365일 24시간 100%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지금과 같은 어려운 시장에서 저희와 함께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 이어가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? 그럼 오늘 영상은 솔레이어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